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동화 보따리예요. 오늘은 시골쥐와 서울쥐 동화를 읽어줄 거예요. 옛날 옛적 푸른 들판이 펼쳐진 조용한 시골 마을에 시골쥐가 살았어요. 매일매일 따뜻한 햇살 아래서 곡식도 모으고 신선한 과일도 따먹으며 행복하게 지냈지요. 그런데 어느 날 멀리 서울에서 멋진 턱시도를 입은 친구가 찾아왔어요. 바로 반짝반짝한 도시에서 온 서울쥐였어요.
이게 누구야? 서울에 사는 내 친구잖아. 먼 길 오느라 힘들었지?
하하, 그래. 시골은 정말 조용하고 공기도 맑구나. 그런데 밥은 뭐 먹고 지내?
오늘은 갓 수확한 보리, 고소한 콩, 그리고 달콤한 감자를 준비했어. 맛있겠지?
음, 그래도 내 입맛엔 좀 소박한데. 친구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집에 한번 놀러와. 서울엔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아.
정말? 그럼 한번 가볼까?
그렇게 두 친구는 반짝이는 서울로 떠났어요. 서울은 정말 눈부셨지요. 높은 빌딩, 환한 불빛, 그리고 거리마다 맛있는 음식 냄새가 솔솔 났어요.
자, 여기가 내 집이야. 그리고 이건 우리가 먹을 저녁이야.
식탁 위에는 치즈, 햄, 케이크까지. 시골쥐는 너무나 신기하고 행복했어요.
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야.
그런데 그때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커다란 고양이가 뛰어 들어왔어요.
쉿, 조용히 해. 고양이한테 들키면 큰일 나.
시골쥐는 벌벌 떨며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
이렇게 무섭게 밥을 먹어야 한다니. 서울 음식은 맛있지만 난 이렇게 무서운 곳에서 사는 건 싫어.
그렇게 시골쥐는 다시 평화로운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비록 소박한 음식이었지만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는 시골이 더 좋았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가 무슨 뜻인지 알겠나요? 아무리 반짝이는 세상이 있어도 가장 소중한 건 편안한 마음이에요. 남들이 좋다고 해도 내 마음이 행복한 곳이 가장 좋은 곳이에요. 그럼 다음 동화 이야기로 또 만나요.